벌써 하박국까지 왔는데요. 이제 얼마, 진짜 얼마 안 남았습니다. 다음 달 중순인가요? 그러면은 구약 성경이 다 끝나는 것 같습니다. 참 대단합니다. 자, 하박국은요 굉장히 독특한 겁니다. 왜냐하면 하박국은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북쪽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남쪽 유다의 유다가 이제 이스라엘 멸망하면 대개 이제 여, 그 멸, 멸망하기 바로 직전 그때가 언제냐면 히스기야 왕이거든요. 히스기야 왕의 아들의 아들이 요시야 왕이거든요. 요시야 왕의 아들이 아하, 어, 여호아하스, 우리가 제가 옛날에 했었던 것은 여호아하스, 여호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 이렇게 넘어가죠. 그런데 이 요시야 왕이 그 활동하던 시기, 그 활동하던 시기가 거의 이스라엘, 이스라엘은 이미 멸망했고 유다가 멸망하기 거의 직전이죠. 한 이삼십 년 있으면 멸망하죠. 그때쯤 활동한 선지자예요. 그러니까 북쪽 이스라엘에서 활동한 선지자가 아니라 남쪽에서 활동했는데, 왜 제가 굉장히 독특하다 그랬냐면, 하박국은 여러분 선지서 그러면 선지자들은 대개 어떻게 해요? 하나님 말씀을 받아서 외치죠. 외치면은 거기 백성들이 듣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듣든 유다 백성들이 듣든 포로로 끌려간 유다인들이 듣든 아니면 니느웨 사람들이 듣든 그 사람들이 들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하박국은 독특하게 사람들에게 외치는 것이 아닙니다. 유일하게 선지서 중에 사람들에게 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대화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묻고 대답하시고 묻고 대답하시고 마지막으로는 기도로 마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박국은 이 유다 백성들이 어떻게 이 하박국 선지자들의 외침을 보느냐면 문서로 받는 겁니다. 문서로. 말로 받는 게 아니라 문서로 받는 거죠. 그 외침을. 그래서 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 나, 유다 백성들이 안 나옵니다. 하나님과 대화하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독특하다고 말씀드린 거고요. 선지서 중에서 이렇게 독특한 문학적 양식이나 이런 형태를 띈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한번 볼까요? 어떤 걸 보냐면 제목만 보세요. 여러분 일 장을 보시면 일 장 일, 이거 이 절 위에 하박국의 호소, 하나님 앞에 막 따지듯이 묻는 겁니다. 호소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오 절 위에 보시면 하나님의 응답이 나오죠. 그러니까 묻고 답하는 거죠. 묻고 답하는 거. 두 번째 십이 절 보시면 하박국이 다시 호소하다 그랬으니까 두 번째 질문.
나오고 이 장을 보시면 이 장에 여호와의 응답. 그래서 두 번을 묻고 두 번을 답하시는 겁니다. 이 장은 내내 일 장 십이 절부터 물었던 두 번째 질문에 대한 대답이 이 장에 나오는 거고요. 삼 장을 보시면 삼 장은 제목이 딱 하나밖에 없어요. 삼 장의 제목이 뭐라고 돼 있어요? 하박국의 기도죠. 자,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하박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이 잘못했다, 너희 돌아와라 이렇게 해서 막 선포하는 게 아니고요. 그런 건 하나도 없어요. 없고 뭐만 있냐? 하나님 앞에 묻는 겁니다. 왜 이 백성들이 이래야 됩니까? 왜 우리가 이렇게 강포를 당해야 됩니까? 라고 하는 것을 물으면 하나님이 답하시고, 다시 물으시면 답하시고, 그 두 번 물은 것을 듣고 나서 하박국이 삼 장 전체에서 하나님 앞에 쭉 기도한 것으로 하박국이 끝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 유대 백성들은 나오질 않습니다. 그게 첫 번째, 아주 어, 독특한 선지서 중에서는 유일하게 독특한 그런 문학적 형식 가지고 있는 그런 선지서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하박국은 뭐냐면요. 하박국은 자, 이스라엘이 멸망당했다 그랬죠. 이스라엘이 멸망당했으면 어디에 멸망당했냐면 앗수르에 멸망당했죠. 그런데 세계사에 의하면 앗수르에 멸망을 당하는데, 이스라엘이 앗수르에 멸망당하는데 남쪽 유다는 어디에 멸망당하냐면 우리가 알다시피 바벨론에 멸망당하거든요. 그런데 바벨론에 멸망을 당하는데 이 앗수르가 어디 있냐면 이 가나안 땅을 보면 밑에가 유다, 위에가 이스라엘인데 이 지리상으로 보면 그 티그리스 강과 유프라테스 강이 있으면 이 위쪽이 앗수르고 아래쪽이 바벨론이거든요. 그럼 여러분 바벨론이 유다까지 쳐들어오려면 앗수르를 거쳐와야 되거든요. 앗수르를 거쳐와야 되는데 이게 가능하냐? 예, 바벨론이 앗수르를 멸망시킨 다음에 유다로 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앗수르는 지금 하박국이 이야기할 때 아직 유다가 멸망하지 않았기 때문에 바벨론이 아직까지 힘을 발휘하지 못할 때예요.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있는지도 몰라요. 앗수르만 강한 줄 알아. 바벨론 아직 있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무슨 얘기를 하시냐면 바벨론 얘기를 하시는 거거든요. 그 바벨, 이, 이거를 쓸 때는, 하나님과 대화할 때는 바벨론이 큰 나라가 아니었기 때문에 이 그 당시에 중동의 패권을 보면 앗수르가 있고 바벨론이 있는데 남쪽에는, 가나안 땅 남쪽에는 애굽이 있잖아요. 이 두 거대 제국들이 만나서 충돌하는데 거의 전쟁을 한 적이 없어요. 이집트하고 앗수르랑은 전쟁한 적이 없고요. 이집트랑 바벨론이랑 전쟁하는 때가 있는데 이때가 언제냐? 갈그미스 전투라고 제가 옛날에 한번 얘기한 적이 있어요. 새벽기도 때. 갈그미스 전투를 한 적이 있는데 갈그미스가 어디냐면 하란 왼쪽 편에 있거든요. 하란, 저 위쪽 하란에. 하란이 어디 있냐면 하란이 앗수르 지역에 있어요. 그러니까 이미 앗수르를 바벨론이 멸망시킨 다음에 남하 정책에 의해서 가나안 땅으로 내려오면서 애굽으로 들어가려고 그러니까 애굽 왕의, 성경에 나와요. 애굽 왕 바로 느고라고도 나와 있고 느고라고도 되어 있는데 애굽 왕의 바로인 느고가 아예 바벨론이 아직까지는 힘을 많이 갖지 못했으니까 쳐들어가죠. 쳐들어가 가지고서 다메섹 거쳐서, 아, 저 다메섹이란다. 어, 므깃도 거쳐서 쭉 올라가가지고 갈그미스에 갔을 때 바벨론하고 붙는다고요. 바벨론하고 붙어서 이 전쟁에서 이 중동 지방의 패권을 딱 다투고서 그 이후로 이집트하고 바벨론하고 전쟁에서 딱 붙은 다음에 누가 깨지자면 이집트가 깨집니다. 완전히. 그래서 이집트가 완전히 멸망합니다. 완전히 그 힘이 확 사그러듭니다. 그래서 결국은 쫓겨 내려가죠. 여러분, 이집트가 그렇게 내려갈 때에 이사야가 항상 하는 얘기가 있어요. 이집트를 의지하지 말라라고 하는 얘기들이 있어요. 그런 얘기들은 다 그 훗날 얘기지만 지금은 이집트가 강해 보여도 이집트를 의지하지 말아라 라고 얘기하거든요. 나중에 이 갈그미스 전투에서 바벨론하고 이집트하고 붙어가지고 이집트가 완전히 깨지고 바벨론이 역사의 주인으로 등장하게 되면서 유다를 이렇게 점령하게 되죠. 그때 바로왕, 바로, 바로 느고가, 애굽왕 바로 느고가 전쟁을 하러 갈 때 자기 땅을 밟, 밟고서 들어가니까 유다의 왕이 못 간다 그러면서 막았어요. 누가 막았냐면 요시야 왕이 막았거든요. 성경에 나오는 그 요시야 왕이 막았는데 므깃도에서 막았는데 므깃도에서 바로 느고가 가다가 요시야를 죽여버리죠. 죽여버리고 요시야 대신에 여호아하스를 세워요. 왕으로. 그 왕은 이집트의 왕이 세운 거예요. 여호아하스를 세운 다음에 가가지고 전투하고 지고 돌아가던 길에 여호아하스를 끌고 가버리죠. 이집트로. 그래놓고 누굴 세우느냐? 여호야김을 세우죠. 여러분, 그래서 여호아하스가 왕위에 있었던 기간이 삼 개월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삼 개월. 왜요? 세웠는데 금방 포로로 끌려갔으니까 삼 개월 만에 끌고 가버렸죠. 이것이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께 묻기 바로 붙고 나서 얼마 후에 일어나는 전투까지 제가 다 말씀드린 거예요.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그 당시에 이 중동사를 모르면 해석이 안 돼요. 해석이. 그러니까 제가 어, 어, 가끔 그런 얘기들 하시잖아요. 성경이 어렵다 그러는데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이, 이 공부를 많이 하지 않으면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자, 요 정도 듣고, 자, 제가 말씀드렸던 갈그미스 전투는요, 하박국과 아무 상관이 없어요. 하박국이 선포한 이후에 그때 이야기예요. 근데 그걸 알고 있어야 해석이 되니까 말씀드린 거예요. 자, 그럼 첫 번째 호소부터 볼까요? 첫 번째, 뭘 호소하느냐면 이렇게 해주세요. 이 절부터 볼게요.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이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그랬어요. 자, 호소를 하는데 무슨 호소하냐면 하박국이 보니 유다가 하나님을 떠나가지고 굉장히 패역한 길로 갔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살아계시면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구원하여 주옵소서, 이 민족이 돌아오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오랫동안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듣지 않는다. 하나님 왜 안 들어요? 그 말이에요. 내가 기도를 열심히 하는데 왜 안 듣죠? 그 말이죠. 자, 일 절 다시, 이 절 다시 읽어봐요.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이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요. 하나님 언제까지 그럴 거예요? 하나님 언제까지 이 민족을 그냥 놔둘 거예요? 하나님 다시 돌아오게 해주세요. 하나님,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 주세요라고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듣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박국이 얼마나 답답하면 하나님 앞에 질문할 때 거두절미 딱 하고 하나님 왜 안 들어요? 언제까지 안 들을 거예요? 라고 질문하죠. 그러니까 하박국이 너무나도 답답한 거예요. 기도를 해도 듣지 않으시나. 그래서 저는 이런 본문을 볼 때마다 야, 얼마나 답답했을까 그런 것도 있는데 이런 본문을 볼 때마다 저는 항상요 기뻐요. 왜 기쁘냐면 우리랑 똑같아. 우리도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안 들어주시는 것 같아요. 진짜 안 들어주시는 것 같아. 어느 때는요 삼 년, 사 년, 오 년 막 진짜 지리하게 기도하는데 안 들어주셔요.
정말로 안 들어주셔가지고 하나님 정말 들어주세요, 들어주세요. 그러고서 어떤 때는 밤새우기도 하고 뭐 어떤 때는 막 가슴을 치면서 통곡하기도 하고 막 그러는데 하나님이 안 들어주셔요. 지내놓고 보니까 다 들어주셨는데 그때는 진짜 안 들어주셔요. 저도 그런 기도할 때가 너무 많았어요. 이 그, 이, 가끔 그런 얘기 하잖아요. 그 모태신앙 있는 분들은 평이하다고 말씀드리잖아요. 서로 말, 말, 말들 하잖아요. 평이하다. 삶이 평이하다. 그런데 우리 같은 사람은요, 중간에 예수 믿게 되니까 거기다가 목사까지 하니까 하나님께서 얼마나 얼마나 이 기도도 많이 시키고 일도 많고 그러는지 체험도 진짜 많고요. 그냥 죽을 때까지 몰아놓고서 살려주시고 끝까지 그래놓고서 하나님께서 마지막 순간에 바꾸시고 그런 경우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너무 사실은 기도하는 과정이나 이겨내는 그 과정들이 너무나도 고통스러운 과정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이게. 확신은 해요. 아, 진짜 하나님 살아계시다. 그러니까 설교가 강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 살아계시다. 강할 수밖에 없는데 그래요. 그런데 기도할 때는요, 너무나도 힘들어요. 하나님 언제까지 이럴 건데요? 하나님 좀 들어주세요 라고 기도할 때가 많아요. 여러분 안 그래요? 저만 그래요? 뭐 하나 놓고 기도하면은 진짜 하나님 오래 끌죠. 어떤 경우는 십 년 끄는 경우도 있고요. 정말로 오래 끌어요. 저 고등학교 때 기도할 때 진짜 고등학교 때 아무리 기도해도 기도 하나님께서 응답 안 하시는 것 같아요. 하나님 우리 가정 좀 구원해 주세요 그러는데 구원 안, 안 들어주시는 것 같아요. 너무나도 힘들게 기도하는데 그 고등학교짜리가 지금 생각해 보니까요, 하나님이 볼 때 예뻤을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하니까 그 고사리 같은 고등학교 아이가 예수 믿고 나서 아, 우리 가정이 구원 얻어야 된다, 그것 때문에 기도하는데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진짜 새벽 세 시까지 기도하는 그걸 보면서 얼마나 예뻤을까 싶기도 한데 그때는 왜 그렇게 안 들어주시는지 응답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뭐 여러분 그것뿐이겠어요? 너무나도 많아요. 그런데 안 들어주세요. 놀라운 게 하나 있어요. 좀 이따가 얘기가 나오는데 하나님은 계획을 가지고 계세요. 하나님은 그냥 하시는 게 아니라 계획을 다 가지고 계셔요. 실제로 보니까 지금까지 살아와 보니까 별로 나이는 별로 안 먹었어도 지금까지 살아와 보니까 하나님께서 다 응답해 주셨어요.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다 응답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 놀라운 게 뭐냐면요, 제가 이, 이, 그 일월 일일 날 송구영신 예배할 때 기도 제목을 받아가지고 한 달 동안 기도하잖아요. 기도하면 그냥 기도하는 게 아니니까 처음에 한 주 동안은요 하나하나 다 본다고요. 하나하나 하나하나 안 외워지니까 다 봐요. 보면서 기도해요. 한 사람 한 사람 다 보면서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보면서 다 기도하는데 일주일 지나면요 그 가정들의 기도가 다 머릿속에 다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덮어놓고 기도한다고요. 덮어놓고 그냥 기도하고서 맨 마지막에 기도 끝날 때 내가 혹시 빠진 사람이 있나 싶어가지고 그거를 다시 켜놓고서 쫙 봐요. 보면 한두 사람 빠져 있어요. 빠져 있으면 그거 다시 기도한다고요. 그렇게 한 달을 기도하잖아요. 그러면 머릿속에 그 사람들의 그 우리 그 기도 제목을 낸 분들의 기도가 머릿속에 확 박혀 있으니까 일 년 내내 그 사람들을 볼 때마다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한테 기도시켰어요. 하나님 기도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기도해요. 그런데 놀랍게도요, 하나 둘 하나 둘 다 해결하는 걸 제가 눈으로 본다니까요. 제가 그렇게 기도한 것이 두, 이 년 됐는데요. 이 년 됐는데 이 년 동안 기도했던 것들의 거의 대부분이 지금 제가 그거를 다시 봐요. 그, 그거를 가끔. 그러면 거의 다 이루어지고 있어요. 안 이루어진 것들도 많지만 여러분 끊임없이 기도하지만 하박국 얘기하잖아요. 언제까지 그럴 겁니까? 라고 얘기하는데 그거는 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기도예요. 저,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언제까지입니까? 하나님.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끝까지 붙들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셔요. 자, 이 절 보세요. 이 절은 우리 기도니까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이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삼 절 어찌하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내 눈으로 보는 게 뭐냐면 죄악도 보고 패역도 보고 이것들은 없어져야 될 거잖아요. 죄악이나 패역이 없어져야 되죠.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났나이다. 온통 봐서는 안 되는 것들이 내 앞에 가득합니다. 이 나라에 가득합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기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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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여러분 기도하고 있는데 그런 일들이 막 벌어져요. 끝까지 벌어지죠. 사 절 보세요. 사 절 보시면 이러므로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오니 이는 악인이 의인을 에워쌌으므로 정의가 굽게 행하여짐이니이다. 예. 보니까 악인이 의인을 에워싼다. 율법이 해이해졌다. 하나님 이러면 하나님 어떻게 해주세요라고 이야기하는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기도하는데 일어나지 않죠. 어려움이 많아요. 강포, 겁탈 뭐 이런 게 많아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응답하는데 뭐라고 응답하나 볼까요? 여호와의 응답. 일 차 응답이죠. 오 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여러 나라를 보고 또 보고 놀라고 또 놀랄지어다. 너희의 생전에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할 것이라. 누가 너희에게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리라. 그랬는데 하나님 뭐라 그러냐면, 야, 너 다른 나라들 보고 또 봐. 너 놀라고 놀랄 거야. 너 사람들한테 말해도 사람들이 안 믿을 일들이 일어날 거라고 하나님 말씀하세요. 여러분, 하박국도 믿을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난다고 하나님 말씀하세요. 보고 또 보고 놀라고 또 놀랄지어다 라고 하면서 너희 생전에 내가 한 일을 행할 것이라. 누가 너희에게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리라. 너 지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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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지금 기도, 기도응답이 안 된다 그러지? 아, 뭐 안, 안 들린다 그러지? 아니, 내가 다 보고 있거든. 내가 다 듣고 있거든. 근데 가만히만 있어봐. 조금만 있어봐. 너 생전에 내가 큰 일, 한 가지 일을 행할 건데 말해도 네가 못 믿는 그런 일들이야. 그러면서 육 절에 이런 말씀하시는 거예요. 육 절에 보라, 내가 사납고 성급한 백성 곧 땅이 넓은 곳으로 다니며 자기의 소유가 아닌 거처들을 점령하는 갈대아 사람을 일으켰나니. 누구를 일으켰어요? 갈대아 사람이죠. 갈대아가 어디예요? 바벨론이에요. 바벨론. 제가 아까 갈그미스 전투 얘기했죠? 갈그미스 전투가 일어나기도 전이에요. 그럼 여러분, 갈그미스 전투가 있었다 그러면 다 믿어. 바벨론이 이겼으니까. 그런데 여러분, 갈그미스 전투가 일어나지도 않았는데 바벨론은 아직도 힘도 없는데 하나님께서 누구를 일으켰다고요? 갈대아 사람을 일으켰다. 바벨론 사람들을 일으켰다. 이미 하나님은 일으켰어요. 그 멀리에서 힘을 줘서 바벨론이 커지기 시작했어. 누구만 몰라요? 유다 사람들만 몰라요. 누구만 몰라요? 하박국이 몰라요. 이 사람들은 몰라요. 이게 얼마나 힘이 강해졌는지를 몰라요. 몰라요. 여러분, 어, 그런 거 없어요? 저는 그런 거 있는데 조그만 애를 봤는데 한 칠, 팔 년 후에 만났더니 얘가 어른이 돼 있네. 언제 이렇게 컸어요? 그런 경우 많지요? 옛날에 봤는데 꼬마 때 봤는데 이제 어른 됐어. 어느 날 보니까 청첩장 들고 와. 언제 컸어요? 나만 몰라, 나만. 그런데 어느 순간에 보니까 훅 커져 있죠. 여러분 보세요. 이 나라가 폐역하고 이 나라가 망할 때가 돼갔어. 이 나라를 다시 일으켜 세워야 되는데 이 나라는 망하지 않으면 안 되니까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키우시는데 이미 키우고 계셔. 키우고 계시는데 누구만 몰라요? 우리만 몰라. 우리만. 우리만. 여러분 보세요. 내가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응답 안 하시니까 진짜 안 하는 줄 아는데 진짜 안 하시는 것이 아니라 나만 몰라요. 하나님은 이미 계획하고 계시는 거예요.
응답하고 계시는 거예요. 내가 알지도 못하는 그 큰 일을 하나님께서 보이시고 하나님께서 그 큰 일을 행하실 것을 이미 계획하시고 이끌고 가시는데 나도 모르게 나를 밀고 가시는데 내가 어딘가로 지금 가고 있어요. 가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밀고 계셔. 어딘가로 나를 끌고 계셔. 내가 끌려가긴 가는데 내가 어딘가를 가. 가고 있는데 내가 어디 가는지도 몰라요. 그냥 가요. 터벅터벅 가는데 그 길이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이라니까요. 누가 갔어요? 아브라함이 갔잖아요. 아브라함이 아는 길을 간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데리고 가시는 길을 갔잖아요. 가서 가나안 땅까지 갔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하면서 기도하고 기도했는데 그 기도를 해도 하나님께서 안 들어주시는 것 같았는데 놀랍게도 여러분 사백삼십 년이 지나니까 하나님께서 구원자를 세워서 이끌어내시죠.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사백삼십 년 되어서 구원자를 이끌어서 세워서 모세를 세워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출애굽시키실 때 보세요. 이미 팔십 년 전에 모세부터 준비하신다는 거예요. 누구만 몰라요? 이스라엘 백성들만 몰라요. 여러분 모세가 준비될 때 얼마나 웃기는 거냐면요. 팔십 년 전에 모세가 태어날 때 애굽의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도 많아지니까 남자애들 없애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다 죽이는데 그 중에서 살아남는다니까요. 그리고 누가 키워요? 바로의 공주가 키우는 거예요. 여러분 팔십 년 전 얘기 지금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얘 살려야 되겠다라고 생각했어요. 그, 그 부모가 그럴 때에 살려야 되겠다라고 생각할 때 그 부모가 단 한 번도 이 아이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끄는 지도자가 될 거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다니까요. 어느 누구도 준비한 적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준비하시고 사십 년 동안 궁중에 있으면서 지도력을 키우시고 그리고 광야로 내몰았을 때 모세는 자기 인생 끝났다고 생각했어요. 사람 죽이고 광야로 도망갈 때 내 인생 끝났다고 생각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머릿속에서는요, 모세라는 이름이 사십 년 만에 다 없어졌어요. 하나님 언제 준비하세요? 팔십 년 전에 준비하셔요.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게 해서 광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몰아야 되니까 광야에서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주기 위해서 모세로 하여금 광야를 미리 공부하게 만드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니까요. 여러분, 내 인생에서 내가 기도하니까 아무 일이 안 일어나니까 진짜 아무 일이 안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아무 일이 안 일어나는 것 같은데 하나님은 이미 움직이고 계신다니까요. 바벨론을 준비하시는 하나님 누구만 몰라요? 하박국만 몰라요. 여러분 보세요. 제가 목사가 되면서부터 목, 목회자가 되려고 하는 순간부터 항상 내가 어디 가서 담임 목사 할까 그랬거든요. 여러분, 내가 어디 가서 담임 목사 할까 그랬는데 놀랍게도 제가 삼십 년 만에 신학을 한 지 삼십 년 만에 이 교회에 와서 목회를 하기 시작했거든요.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이 교회를 누가 준비했어요? 하나님이 준비하시고 저를 이 교회의 목회자로 만들려고, 담임 목사로 만들려고 삼십 년 동안 공부시킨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계획은 놀랍고도 놀라운 거예요. 하나님은 왜 안 들어요? 그럴 필요도 없어요. 이제는 믿음을 가지니까 왜 안 들으세요? 왜 안 들어요? 그게 아니라 그렇게 답답할 때 진짜 답답하죠. 저도 기도해 보니까요, 답답해요. 삼, 사 년 기도해서 안 되는 것들이 너무 많고 오 년 기도해도 안 되는 것들이 있고 그래요. 그러는데 답답할 때 끝까지 하나님 붙들고 계시면 하나님께서 어느 순간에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움직이셨잖아 벌써. 뭐라 그래요? 오 절 다시 보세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여러 나라를 보고 또 보고 놀라고 또 놀랄지어다. 너희의 생전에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할 것이라. 누가 너희에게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리라. 진짜 못 믿을 일이야. 이게 말이 안 돼. 그런데 내가 이미 준비하고 있어. 그러면서 갈대아 사람을 일으켰죠. 칠 절 봐요. 그들은 두렵고 무서우며 당당함과 위엄이 자기들에게서 나오며 그들의 군마는 표범보다 빠르고 저녁 이리보다 사나우며 그들의 마병은 먼 곳에서부터 빨리 달려오는 마병이라. 마치 먹이를 움키려 하는 독수리의 날름과 같으니라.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여러분 이해가 안 되잖아요. 이 말을 들을 때 이해가 안 돼요. 뭔 소리야 뭔 소리야 그러는데 나중에 보니까 갈대아 바벨론 군대가 이렇더라고요. 진짜 빠르며 강하며 나중에 보니까 하나님 말씀이 하나도 틀리는 게 없어요. 진짜 얼마나 정확하게 그러는지. 제 아내가 가끔 웃으면서 하는 소리가 있어요. 어, 저를 만나기 위해서 기도했다는 거 아니에요? 저를 만나기 위해서. 물론 뭐 저도 뭐 기도했죠. 여러분은 뭐 안 그래요? 뭐, 어, 이, 저 어렸을 때 맨날 고등학교 때 기도할 때 하나님 제 아내가 누군지 한 번만 보여주세요 그랬는데 안 보여주시더라고요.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같이 이 고등부였어요. 같은 고등부 교회에 있었어요. 이미 많이 보여줬는데 몰랐죠. 근데 제 아내가 그래요. 자기가 기도, 기도했는데 기도대로 다 받았대요. 뭐, 이, 이, 뭐 이렇게 이 괜찮은 사람 받았대요. 근데 어, 뭐 한 가지 기도를 안 했대. 돈 기도를 안 하니까 이 가난뱅이를 만났대. <laughs> 근데 저도 저도 제 아내를 놓고서 기도했어요. 진짜 열심히 기도했어요. 너무 열심히 기도했어요. 다 기도했는데 한 가지를 기도 안 했어요. 키 기도를 안 했어요. 키 기도를 안 했더니 저렇게 짜, 짧은 몽당연필과 같은 부인을 만났죠. 근데 다른 기도는 다 들어주셨어. 성품도 괜찮아. 뭐 다 괜찮아요. 뭐 부족함이 별로 없어. 키만 좀 작을 뿐이지. 아, 기도 안 한 제 탓이지 뭐. 여러분, 그 오랫동안 기도하는 것들은요, 하나님께서 들으세요. 그래서 자녀들을 놓고서 기도할 때도요, 배우자 놓고 기도하는 거는 맞는 거예요.
아이들의 미래를 놓고 기도하는 거 맞는 거예요. 기도하는 대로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거예요. 지금 안 들으신다고요? 하나님 다 준비하세요. 여러분, 오늘 하박국에게 하나님 말씀하시잖아요. 너 놀랄걸? 못 믿을걸? 말씀하시는데, 여러분 놀라, 이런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제 삶 가운데, 우리들 가운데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박국이 진짜 답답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들어보면서 아, 진짜 그렇구나 라고 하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떤 순간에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붙들고 기도하는 저희들, 끈질긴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살아갈 때, 하나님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말씀 가운데 인도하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저희들의 삶 가운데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해야 되는 것들을 기쁨으로 잘 감당하게 하시고 만난 이들과 함께 웃고 행복한 하루 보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